지난주 저는 성도의 기쁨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쁨이야말로 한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삶의 지표임을 이야기했지요. 성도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이 세상 속에 보여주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세상의 것들로부터가 아닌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씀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빼앗길 수도 없고 잃어버릴 수도 없는 기쁨이라 다 기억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기쁨이 우리 성도들 안에 풍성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인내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인내는 오래 참음이란 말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요, 성령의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중에 바로 하나가 오래 참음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열매 가운데 네 번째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오래 참음, 인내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는 지금이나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고 낙심하는 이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예수 믿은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고 별로 변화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을 하죠. 진짜 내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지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자신 한번 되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대단하거나 놀라운 변화는 아니어도 예수 믿고 난 다음부터 뭔가 조금씩 달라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180도의 변화는 아니어도요, 10도, 20도의 변화는 나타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요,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성도는 그렇게 조금씩 하나씩 변화되어서 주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제가 왜 조금씩 하나씩이라는 말을 쓰고 있느냐? 삶의 변화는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삶의 변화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의미가 무조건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좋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진짜 의미는 무엇이냐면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해야지만, 인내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이라는 성령의 열매는 대단히 중요해요. 이 열매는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요, 이 열매는 다른 모든 열매를 완전하게 하고 부족함이 없게 만드는 그런 열쇠와도 같은 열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자기가 원하는 한 가지를 선택하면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무슨 은사를, 무슨 열매를 원하실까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열매 중에 뭐든지 네가 원하면 내가 하나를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신다면 아마 많은 이들은 사랑이나 온유나 자비나 충성이나 이러한 열매를 선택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그 열매 가운데 오래 참음을 선택하실 것 같으신가요? 솔직히 말하면 사랑이나 온유나 자비나 양선이나 충성이나 이러한 열매에 비하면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는 별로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가 않아요. 더 솔직히 말하면 우리 모두는요, 오래 참음이란 인내라는 열매를 그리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은 화가 나면 폭발하고, 마음에 안 들면 소리 지르고, 성질 나면 성질 부리고, 그래야 우리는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야 뭔가 풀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음이라는 거, 인내라는 것은요, 우리가 별로 좋아하는 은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오래 참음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말하면 아마 우리는 사양할지도 몰라요. 주님, 그것보다는 사랑이나 온유나 다른 걸로 좀 바꿔주시면 안 되실까요? 그런데요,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연구해 보면 성도가 성도답게 살려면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이냐? 오래 참음이에요. 인내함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짧은 서신을 써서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그 말씀이 2절이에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말씀에도 기쁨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죠. 우리가 시험을 당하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기쁨이라는 것은 보통 잘 되고 상황이 잘 풀리고 여건이 좋아지고 이러면 우리에게 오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너희들이 시험을 당하면 기뻐하라고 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바로 3절에 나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무엇을 만들어내는 줄로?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고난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기뻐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고난을 이기고 시련을 이기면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시고 장수의 복을 주시고 세상의 복을 주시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과 믿음의 시련을 당하면 우리가 인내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인내를 이루는 것에 대하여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인내가 무엇이기에 이 인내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고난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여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게 특별하잖아요. 인내를 위해서라면 고난을 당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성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지켜볼 수가 있었어요. 시작은 비슷했지만요, 어떤 이들은 믿음의 거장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어떤 이들은요, 많은 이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어떤 이들은 처음에 믿음에서 한 걸음도 더 나아가지 못했고요. 또 어떤 이들은요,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고 다시 세상으로 떨어지는 사람들도 보았어요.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인내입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인내함이 없이 믿음은 성장하는 법이 없습니다. 오래 참음이 없이 신앙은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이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인내하는 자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한 TV에서 그 칼, 검을 만드는 대장간의 이야기를 방영한 프로를 보았어요. 그 대장장이가 여러 가지 잡철들을 용광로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뜨겁게 불로 그것을 녹여요. 그러면 그 쇠들이 완전히 녹아서 액체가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 대장장이가 길쭉한 그 모양의 틀에다가 그 쇳물을 붓지요. 그리고 나면 얼마 후에 뭉툭한 쇳덩어리가 나와요. 그거는 아직까지 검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쇳덩어리예요. 대장장이는요, 그 칼을 쇠집게로 집어들고 그리고 불에다 다시 집어넣어서 뜨겁게 달구죠. 그리고 나서 망치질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식으면 또 불에 집어넣어서 달구고요. 또 망치질을 하고요. 수천 수만 번의 망치질을 해요. 그리고 나면 비로소 그 쇳덩어리가 칼의 모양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게 끝인가요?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요, 다시 날을 세우기 위하여 그 칼을 다시 불에 집어서 달구고요. 그리고 망치로 다시 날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는 찬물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식히고, 그리고 다시 불에 넣어서 달구고 망치질을 하고 찬물에 식히고, 수없이 이 과정을 반복해요. 우리가 달금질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어떠한 충격에도 깨지지 않는, 쉽게 깨어지지 않는 그러한 강철검을 만들어내는 거죠. 저는요, 이 과정이 우리가 믿음이 자라는 과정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만약 그 쇳덩어리에게 말할 수가 있는 은혜가 있다면요, 아마 그가 수없이 중간에 외치지 않았을까요? 이제는 그만하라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아마 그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좋은 검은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믿음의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걸어갑니다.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때뜻하지 않은 시련과 환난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사람들의 시험도 있습니다. 하나님 뜻하지 않은 가정의 문제도 일어납니다. 재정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어려움도 겪기도 합니다. 질병이 우리를 찾아와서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시는 과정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욥기 23장 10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욥은 얼마나 많은 시련과 환난을 겪었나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처럼 나아오리라. 이 과정을 견디어내고 나면 주님의 말씀처럼 흠없는 순금처럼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고난과 시련을 견디어내게 만드는 힘이 바로 인내, 오래 참음이에요. 여러분, 인내가 없이 사랑의 열매는 맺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한 번 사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 사랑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세 번 사랑하고 네 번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하려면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많은 이들이 한 번은 사랑해요. 두 번은 사랑해요. 한 번은 용서합니다. 두 번은 용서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사랑하지 못합니다. 끝까지 용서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내, 오래 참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성령의 열매가, 제가 아까 왜 오래 참음의 열매가 다른 열매들을 완전하게 해주는 열매냐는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이에요. 사랑의 열매가 완전해지려면요, 오래 참음이 필요해요. 끝까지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온유함이 진짜 온유함이 되려면요, 오래 참아야 돼요. 끝까지 온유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비가 진짜 자비가 되려면 끝까지 자비하고 오래 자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예요.
우리는요, 이거를 참아지 못합니다. 어린 시절에 저희 부모님이 그 마당에 조그만 텃밭에 당근을 심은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이들은 얼마나 궁금해요. 그냥 맨 땅에다가 뭘 뿌렸는데 거기서 뭐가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뭐가 파릇파릇한 게 올라와요. 그리고 말하기를, 야, 저 밑에 빨간, 니들이 먹고 있는 그 빨간 당근이 크고 있는 거야. 그러면요, 아이들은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게 얼마나 컸을까? 그리고 어느 정도 굵어졌을까? 얼마나 생겼을까? 그리고 결국 어떻게 합니까? 뽑지요. 얼마나 컸을까? 그냥 푹 뽑아요. 그러면 아직 정말 요따만한, 생기다 많은 당근밖에 없어요. 걔는요, 죽는 거예요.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는 거죠. 세상의 것들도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함 없이 이룰 수 없는 것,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12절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험을 찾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 오늘 본문에 어떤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으신가요? 시험을 이겨낸 자입니까? 시험에서 승리한 자인가요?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요, 시험을 찾는 자와 시험을 견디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인 시험을 꼭 승리해야지만 복은 아니에요. 그러면 좋지요. 우리가 성도들이 예배에 많이 실패하잖아요. 연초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 내가 올 한 해 정말 예배 목숨을 걸겠습니다. 내가 예배 빠지지 않겠습니다. 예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기도하고 서원하고 한 해를 시작해요. 근데 하다 보면요, 넘어지고 쓰러져요. 이런 일 생기면 빠지고요, 저런 일 생기면 빠져요. 그렇게 핑계대고 예배 자리를 소홀히 여기게 되지요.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면 좋겠지만요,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현실로 보면 넘어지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해요. 하지만 견디어내기만 하고 인내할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요, 때로는 견디고 버티는 게 믿음이에요. 모두가 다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요, 어찌할 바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을 감사함으로 드리면요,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우리가 때로 그렇지 못해요. 많은 이들이 수없이 넘어지고 쓰러져요. 그렇지만 버티고 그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제가 이전 교회에서 성도들을 대상으로 전도 폭발 훈련을 여러 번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군인 형제들에게 세례를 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난번 31사단 가서 진중 세례식을 했잖아요. 100여 명의 우리 청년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군대 온 지 몇 주 안 됐어요. 요즘은 군대 훈련이 5주인가 밖에 안 돼요. 첫 주는 이래저래서 참석을 못해요. 그러니까 막 매주 참석해야 석 주 내지 넉 주를 참석하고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제대로 복음을 가르치기가 어려워요. 그들 대부분은 교회를 다녀본 적도 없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요, 많은 우리의 세례들이 아이들이 정말로 예수의 십자가를 아는지, 복음을 아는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는지도 점검도 못 해보고 세례를 줘야 되는 거예요. 도저히 이게 제 마음에 와닿지가, 이걸 제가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군인 가족들을, 성도들을 전도 폭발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개개인 병사들에게 세례를 받기 전 복음을 제시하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고 세례를 베풀도록 했어요. 근데 이 훈련이 쉽지가 않았어요. 원래는 매주 한 번씩 토요일마다 모여가지고 12주를 훈련을 받아야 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기는 무리였어요. 군인교회에서. 그래서 보통 3박 4일 훈련을 받았어요. 아침 9시에 모여서 저녁 10시까지 훈련을 했어요. 교회에서 밥을 다 해주고 그리고 훈련받는 사람들은 훈련에만 몰입을 했어요. 그리고 매일 나가서 노방전도를 또 했어요. 이 과정을 겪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이제 구원 간증문들을 다 쓰게 했어요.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서로 발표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간증문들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셨으며 위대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셨으며 그리고 이 훈련을 받게 하셨으며 그리고 이 훈련이 얼마나 은혜스럽고 얼마나 내게 좋았는지를 그렇게 하는 간증들이었어요. 그것도 은혜가 되었는데요. 근데 정말로 제게 감동을 준 것은요, 한 집사님의 간증이었어요. 제가 그 간증문들을 다 모아두었기 때문에 제가 그 간증을 적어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그 뒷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이 그분이 썼던 간증이에요. 저는 아직도 여전히 힘듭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힘들고 예배의 삶을 사는 것도 버겁습니다. 수없이 사단의 시험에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이 훈련을 받기 위해서도 전 수많은 고민과 이 훈련을 받을 수 없는 이유와 변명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말씀을 보며 다시 마음을 잡았습니다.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것인지는 모르지만 시험을 참는 자와 시험을 견디는 자가 복되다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는 승리를 꿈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이 믿음의 길을 참고 견디고 있습니다. 언젠가 더 나아질 것이고 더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될 것이며 더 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저 인내하며 이 길을 걸어갑니다. 다른 집사님들의 믿음을 보면 부럽습니다. 나도 그들처럼 기도하고 예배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물론 저는 또 실패하고 넘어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견디고 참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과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이들이 나는 매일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확신합니다. 나는 매일 변함이 없습니다. 나는 매일 주를 위하여 기쁨과 감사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가요? 아마 우리들 가운데 많은 이들은요, 이 집사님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주님, 저는 매일 실패합니다. 오늘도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용서하지 못했고 오늘도 인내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그렇게 고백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예배의 삶, 기도의 삶, 용서의 삶을 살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수많은 변명의 이유들을 찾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주님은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기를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 그저 견디고 참고 인내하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처럼 기뻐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길을 걸어가면 좋겠지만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우리의 삶에 많다라는 거예요. 너무 쉽게 포기하고 그만두는 것을 안타깝게 여깁니다. 때로 우리 모두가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그렇게나 가까이 계시고 내 기도를 듣고 계신 것 같았던 주님께서 더 이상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도요, 이전과 같은 감격과 은혜를 체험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예배의 기쁨, 예배의 행복, 예배의 즐거움을 잃어버릴 때도 있어요. 이전 감사와 감격으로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리던 것들이 이제는 아깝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오래 참음과 인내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 손을 놓지 않고 끈질기게 그 믿음의 길을 붙들고 걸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믿음이라는 거예요. 슬럼프에 빠진 선수들이 그 슬럼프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아시나요?
매년 3할을 치던 그러한 선수가요, 위대한 선수가 일할 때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그의 1군에서도 밀려나 2군으로 떨어졌어요. 하지만 다음에 그가 다시 3할 타자로 복귀해서 맹타를 휘둘렀어요. 그가 나중에 인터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자가 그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그 어려웠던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까? 그의 답은 간단했어요. 딱 이 한마디예요. 나는 한 번도 방망이를 손에서 놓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야, 슬럼프에 빠졌어? 그럼 좀 쉬어. 야, 일단은 야구 생각하지 마. 야구 배트 손에서 놔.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리고 놀고 싶은 거 하고, 그리고 한번 푹 쉬어봐. 그러다 보면 다시 돌아올 거야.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슬럼프에 빠졌지만요, 그는요 밤마다 시간마다 더 방망이를 휘둘렀어요. 더 열심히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그는요 결국 슬럼프를 극복했어요. 여러분, 저는 믿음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델리안 성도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성령 충만하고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은 불같은 기도이기를 원해요. 여러분을 통해서 한 영혼에 대한 갈망이 있고요. 그리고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이 교회 안에 일어나기를 소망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요, 인내를 배우십시오. 그것으로 이미 우리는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는 거예요. 주님의 손을 놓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서십시오. 제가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때는 기도하면서 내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을까 생각합니다. 금요 기도회를 제가 얘기하죠. 어떤 이들은 그렇게 저한테 얘기해요. 너무 솔직해요. 목사님, 저는 금요 기도회 가도요 별로 은혜가 안 돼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은혜가 회복될까요? 그래서 안 나가면 그 은혜가 변화될까요? 달라질까요? 아니요. 그 은혜는 영원히 회복할 방법이 없어요. 때로는 목사인 저도요, 새벽기도 시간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너무 피곤하고 너무 지쳐요. 어떨 때는요, 너무 늦게 자서 정신이 없어요. 쉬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나아가요. 왜? 하나님께서 내 마음 아시겠지요라는 거예요. 내가 새벽기도 가서 기도 한번 못하고 다시 돌아와도 그래도 이 새벽을 깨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이 마음, 이 열심, 이 은혜를 주께서 아신다면 이것으로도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겠죠. 믿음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가 다 위대한 성인처럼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바울이겠습니까? 우리가 다 야고보겠습니까? 우리가 다 베드로이겠습니까? 우리는 수없이 넘어지고 쓰러질 겁니다. 그러나 그 주님의 손을 놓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인내를, 그 오래 참음을 버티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디서 와요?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래 참아야지, 내가 인내해야지라고 생각하면 그대로 되던가요? 그러면 인내가 왜 성령의 은사고 성령의 열매일까요? 오래 참음은 나의 개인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한 번은 참을 수 있죠. 두 번은 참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래 참고 끝까지 참는 것은요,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12장 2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인내, 우리의 오래 참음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인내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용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것보다 인내하는 게 어렵습니다. 온유한 것보다 오래 참는 게 어려워요. 자비하게 사는 것보다요, 끝까지 견디는 게 때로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게 위대한 믿음의 길을 걷게 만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순간들마다 뜻하지 않은 시험이 내 삶에 찾아올 때마다 내 힘으로 품고 가기 어려운 인생의 여러 가지 시련들, 그리고 관계들, 사람들을 만났을 때마다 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참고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고 인내를 배우십시오. 조금만 더 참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실 그때를 기다리십시오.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때가 되면, 그리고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시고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를 들어쓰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모쪼록 우리 아델리안 교회 안에 이런 인내와 오래 참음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체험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 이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랑, 우리의 온유, 우리의 자비, 우리의 양성, 우리의 충성이 더욱더 완전하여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